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꽃을 보다니.
바닥이 개, 여기 개.
바람이 많이 불어오는구먼요. 어, 투썸 플레이스다.
어.
어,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야, 좋아. 근데 여기 매운 데만 엄청 퍽퍽 끓네. 그냥 어째 싸먹노?
이게 하나, 이게 하나.
그러니까 이게 잠깐 담갔다가 빡 은근히 달달하네.
콩나물 많이 넣어.
김치만두 같은 크기 차이. <laughs> 혜진이가 만든 또띠아. 어, 이거 한 번 더 먹을까? 너무 맛있는데?
응.
나른한 오후.
맞아, 맞아.
여보.
우리 그때 가.
차가 서 있는데 이렇게 더 있어. 너무 이쁘다. 망! 망! 되게 건물이 다 낮은 게 너무 좋지 않아? 와, 저기도 포토존이야. 안녕. 짜잔. 귀여워. 웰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쳤다. 우와. 야, 미쳤다. 어, 웨딩이야, 웨딩. 하고 여기는 또 밑으로 내려갈 수 있네. 대박이다. 우와. 우와. 반짝, 잉?
음.
반짝반짝. 한 이천 원이네.
음.
걱정 마시라고. 우와, 야, 저기 봐. 바나나 맛 우유가 있어. 바나나 맛 우유. 베이스하우스였다. 야, 근데 전망은 좋겠다. 이야. 우와, 저기도 이쁘다. 아니, 왜 이렇게 이뻐? 미쳤네.
그러니까 걸어가기 귀찮다.
좋아.
어, 흑도 플러스 내가 말했는데. 아, 저거였어?
아. 언니 완전 흥분했다, 흥분.
진짜 맛있댔는데.
언니 진짜 흥분했다.
그런 거 말고.
제주 엠디네. 여, 여기만 파는 음료 저기 다 있어.
난 그거 먹을래.
어, 그래.
나 갈라먹.
아. 이거 무슨 맛이야? 빵 맛이야? 음, 그냥 빵이네.
이거 흑마 맛. 맛있어.
음, 그냥 근데 먹다 보니까 그냥 다 또 어디서 먹던 맛? 새로운 건 잘 모르겠다. 진짜 모래 같다. 뭔가 버석했어.
그니까.
아니야. 바닥에 있다니까.
응? 응? 응?
이거 바닥에 있는데.
과자다, 과자.
그니까.
완전히 조졌어. 이건가, 이 초콜릿?
근데 이거 근데 부산에도 있지, 이런 거.
얘네가 달아서 그런가? 아니, 이거 먹어봐. 이거는 진짜 특이해.
응.
택시 타니까 오 분밖에 안 걸리고 삼천사천 원인가?